자, 이제 중성원자로 옵니다. 이제 마지막입니다. 자, 쿼크, 그 다음에 수소원자 핵, 그 다음에 빅뱅 후 3분의 1 때가 헬륨 원자 핵. 그럼 수소원자핵은 이미 만들어져 있고, 자, 잘 들어봐. 여기 보면은 1번에 이 3000K라는 온도가 나오는데, 이 3000K라는 온도는 여기서 의미가 낮아진 온도야, 사실. 좀 이따 할 텐데 핵융합 하려면 한 1000만 K쯤 돼야 돼. 그러면 이 3000K는 뭐 할 수 없는 온도야? 핵융합을 일단 할 수는 없는 온도야. 그러니까 더 이상 무거운 원소를 만들 수 없는 온도야. 또 어떤 의미를 가지냐면, 쌤 봐봐. 이게 핵이야. 이게 전자야. 얘들 둘이가 결합을 해야 중성원자가 만들어질 거 아니야. 그지? 근데 온도가 너무 높으면 이 전자가 움직임이 크기 때문에 원자핵에 붙잡힐 수가 없습니다. 근데 대략 3000K 정도로 낮아지면은 전자가 원자핵에 붙잡힐 수가 있는 거야. 그러면은 어때? 자, 원자핵과 전자가 따로 분리되어 있다가 뭐가 된 거야? 바로 원자핵에 전자가 붙잡혔다. 내지는 이 전자가 원자핵에 뭐 되었다? 뭐 구속되었다. 그 정도 느낌으로 접근할 수 있겠지. 그래서 기억하자 했지? 시기적으로 몇만 년 후, 38만 년 후, 빅뱅 후 온도는 몇 K일 때? 3000K일 때 중성원자가 만들어졌다. 이렇게. 칠판 봐봐. 야, 이 원자핵은 전기적으로 무슨 성질을 띠고 있지? 플러스 성질. 잘 들어. 중요한 얘기 한다. 칠판 봐야 돼. 전자는 무슨 성질을 띠고 있지? 마이너스 성질. 그럼 이때는 아직까지 중성원자가 형성되기 전이니까 전기적인 성질을 띤 입자가 굉장히 많이 존재하고 있었지. 근데 원래 이 빛이라고 하는 것이 전기적인 성질을 띤 입자하고 뭘 해? 상호작용을 하거든. 그러니까 그림 봐봐. 빛이 막 원자핵이나 전자하고 막 부딪히고 충돌하고 이렇게 하잖아. 요 상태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빛하고 그 다음 여러 가지 전기적인 성질을 띤 물질이 혼재되어 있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혼재되어 있다. 그러니까 막 빛과 물질이 막 뒤섞여 있다. 이런 표현을 쓰는 거야. 그렇게 빛과 물질이 상호작용을 하고 뒤섞여 있으면 뭐 할 수 없는 거야? 이 빛이 바깥으로 빠져나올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혼재되어 있다는 표현을 쓰는 거지. 야, 거울이 있는데 빛이 이 거울을 통과 못하면 어떻게 보여? 뿌옇게 보이지. 그걸 뭐라고 표현해? 불투명한 유리라고 표현하잖아. 마찬가지. 이 현재 우주는 빛이 우주 공간을 빠져나올 수가 없잖아. 그럼 무슨 우주라고 불러주는 거야? 이러한 우주를 빛이 빠져나올 수 없는 불투명한 우주 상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야. 불투명한 우주 상태다. 근데 야, 중성원자가 딱 생기잖아. 너희들 알다시피 원자는 전기적으로 중성이잖아. 그럼 원자가 형성된다는 것은 전기적인 성질을 띤 입자가 급격히 줄어든다는 얘기잖아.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야? 막 뒤섞여 있던 빛이 뭐 할 수 있다? 우주 공간 사방팔방으로 이렇게 분리되어서 빠져나갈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중성원자가 생기면 뭐 한다고 표현하는 거야? 빛하고 물질이 혼재되어 있다가 드디어 분리된다라고 표현하는 거야. 그러면은 빛이 분리돼서 바깥으로 빠져나오지. 그러면 투명한 거야, 불투명한 거야? 투명하다고 볼 수 있는 거 맞지? 그래서 중성원자 생기면 우주가 뭐 어떻게 된다? 투명한 우주가 된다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그럼 생각해봐. 야, 요렇게 빠져나온 빛 있지? 요걸 뭐라고 불러주는 우리가? 우주 배경 복사파다 이렇게 불러주는 거 맞아? 우주 배경 복사파. 그럼 최초 만들어진 우주 배경 복사파는 몇 K였겠어? 중성원자가 3000K에서 만들어졌으니까 최초 만들어진 우주 배경 복사파는 3000K였지. 근데 야, 빅뱅 이론이 뭐라 했지? 우주가 팽창하면서 온도가 내려간다고 했지. 그래서 G 가모가 잘 들어봐. 예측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있잖아. 3000K가 생겼는데 아마 지금쯤이면 온도가 내려가가지고 약 한 3000K, 3K 정확히 표현하면 대략 한 2.7K가 현재 우주에서는 배경복사파로 검출이 될 거라고 예측을 합니다. 그것을 펜지어스하고 윌슨이라는 사람이 검측해봤거든. 진짜로 현재 3K 우주 배경 복사파가 우주에서 나오고 있다라는 거야. 어? 그럼 이것 또한 지금의 모습을 잘 설명한 거네, 그지? 그래서 아까 수소와 헬륨의 질량비 3대 1과 더불어서 얘도 뭐가 될 수 있다? 빅뱅을 지지해주는 좋은 증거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왜? 현재도 그 모습을 잘 만족시키고 있기 때문에. 됩니까? 그래서 너 이거 보면 나오잖아. 빅뱅 이론에서 예측한 우주 배경 복사의 존재가 실제로 지금도 있다. 그리고 예측한 대로 대략 2.7K쯤 된다. 그 말은 뭐 한다? 줄 거 줘라. 빅뱅 이론을 지지해주는 좋은 증거가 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기본 문제 1번. 지금 이제 빅뱅 우주론 그림 나와 있는 거고. 자, 옳은 걸 골라보자. 기역. 쿼크들은 서로 결합해가지고 양성자와 중성자를 만들었다. 맞는 얘기잖아. 그지? 맞는 이야기고. 전자가 원자 핵하고 결합하면 중성 원자가 생기는 거죠. 빅뱅 후 38만 년, 온도는 3000K. 빅뱅이 시작되고 38만 년 후 빛이 우주로 퍼져나가게 되었다. 이 빛을 우주 배경복사를 한다. 이때 이제 빛과 물질이 분리됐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지. 답은 기역, 니은, 디귿 하면 되고요. 자, 2번 보니까 요거는 뭐야? 불투명한 우주. 아직까지 중성원자가 생기기 전. 요거는 뭐예요? 나가 투명한 우주. 빛과 물질이 분리. 우주 배경복사의 시작. 중성원자 형성. 이렇게 되는 거잖아. 가의 우주에는 그렇지. 빛과 물질이 혼재돼 있고 불투명하잖아. 못 빠져나오잖아. 니은 온도는 시간이 지날수록 뭐 한다고 했어? 내려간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가에서 나로 갈수록 온도는 뭐 하고 있다? 낮아지고 있다. 뭐 순서 없이 나타냈지만 이게 뭐야? 먼저고 이게 나중이잖아. 그래서 가가 나보다 뭐 해야 돼? 높다라고 해야지. 낮아지기 전이니까 가가. 가 시기의 빛은 오늘날 우주 배경복사 아니지. 이게 원자잖아. 맞지? 그러니까 언제? 나 시기의 빛이라고 표현해야지 맞는 표현일 거 아니야. 그렇죠? 요때 빛과 물질이 분리됐으니까. 3번 마찬가지. 요게 먼저죠. 가. 아직까지 원자 생기기 직전, 요건 중성원자 생긴 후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럼 눈에 보이잖아. 지금 빛과 물질이 분리되어서 우주 배경복사가 시작되고 있잖아. 기역. 빅뱅 이후 38만 년 이후 지났을 때 맞네. 중성원자 생기는 시기잖아. 나의 양성자와 중성자의 질량비가 3대 1이 아니고 뭐야? 수소원자 핵과 헬륨 원자 핵의 질량비가 3대 1이잖아. 틀렸잖아. 그 다음 나 이후 빛과 물질이 분리되어 우주는 투명한 상태. 맞죠? 중성원자가 생기면서 투명해진 거잖아. 답은 기역, 디귿. 4번. 자, 우주 배경 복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걸 골라봐라. 야, 우주 배경 복사가 빅뱅 우주론에서 말하기를 3000K에서 처음 생겼다. 근데 지금 식어서 2.7K쯤 되었다. 그게 딱 맞아 들어가잖아. 그러니까 빅뱅 우주론의 증거가 되지. 빅뱅 이후 3분부터 우주 배경 복사 틀렸지. 고쳐. 굳이 따지면 얼마라고 해야지 맞는 거야? 38만 년 후라고 해야지 맞는 표현이잖아. 38만 년 후. 틀렸어. 디귿. 원자 핵이 생성되며, 야, 원자 본다고 막 틀리고 이러면 안 돼. 핵 지워야지. 원자가 생기면서 해야 되지. 그게 틀린 거야. 디귿도.
현재 우주 전역에서 우주 배경 복사는 몇 K? 그렇지. 2.7K로 현재 관측된다. 이렇게. 답은 기역하고 리을. 어딨냐? 4번. 자, 이 모습은 무엇을 관측한 거냐? 적어라. 우주 배경 복사파. 우주 배경 복사파. 이것이 만들어질 당시니까 최초 형성될 당시는 몇 K라고 해야 맞는 거야? 3000K라고 해야 맞는 거지. 되죠? 이번에 처음 만들어질 당시 우주에 존재하는 원소, 야, 사실은 이때는 우주 형성 시 만들어진 것밖에 없으니까 누구하고 누구만 있어야 되는 거예요? 수소하고 헬륨만 있어야 되는 거지. 됩니까?